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십육일 토요일 연중제 이십팔 주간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예, 독서는 로마서지만 월요일, 화요일 날 하기로 하고, 오늘은 루카복음 어제 이어서 계속 해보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어제 우리 이거 묵상했었죠? 음. 두려움에 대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두려움에 대해서. 인간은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인간은 어떠한 인간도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하느님이 아닌 것 가지고 두려워합니다. 하느님이 아닌 것을 가지고 두려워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 것들을 가지고 두려워하지 마라. 돈이나 명예나 쾌락이나 장수나 그런 거를 두려워하지 마라. 정말로 두려워할 분이 누군지 내가 알려주겠다. 그분은 바로 주님이시다. <clears throat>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은 바로 주님이시다. <clears throat> 우리가 월요일 날 우리 성경 통독 이제 지혜문학의 첫 번째 잠언을 할 겁니다. 잠언 일 장 칠 절, 주님을 두려워함이 지혜의 시작이다. 야훼를 두려워함이 지혜의 시작이다. 지혜의 근본이다. 거기서 두려움은 거룩한 두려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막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존경한다 그 얘기예요. 어, 어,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그분을 섬긴다. 어, 인간은 피조물이고 그분은 창조주이시고, 이게 거룩한 두려움입니다. 음. 베드로 사도가 어, 배 안에서 예수님의 강론을 듣다가 예수님이 이제 배값을 주겠다고 고기 잡으러 가자고, 예, 베드로가 그물을 손질하다가 예수님이 배를 타고 배 잠깐 한 시간만 빌립시다. 오세요. 어, 배를 좀 이렇게 부둣가에 좀 띄워주세요. 사람이 많으니까. 예, 그러시죠. 어, 강론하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배값을 주겠습니다. 아유, 그럴 것까지는 없는데요. 아유, 그래도 배값을 주겠습니다. 절로 갑시다. 아니, 어저께 밤새도록 우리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던데요. 아, 여기다 그물을 치세요.
아니, 어부는 이, 이 고기 잡는 전문가는 난데 선생님은 이렇게 좀 이 고기 잡는 분은 아니신 것 같은데 이 전문가가 어저께 밤새도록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여기다가 고, 그물을 내리라고요? 음. 복음에는 그렇게 안 나와 있지만, 그러나 조금 전에 한 시간 동안 계속 말씀하신 걸 들으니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쭉 한 시간 동안 군중들에게 말씀하신 걸 들으니 보통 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 제가 원래 고기잡이 전문가는 저지만 그래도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물을 내렸더니 어마어마하게 고기가 걸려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두려워졌다는 거죠. 거룩한 두려움입니다. 하느님 앞에서 느끼는 두려움이죠. 예, 그러면서 저에게 떠나가 주십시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당신은 오늘부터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입니다. 이제 그 장면이죠. 거기서 저에게서 떠나가 주십시오 하는 두려움. 내가 너에게 말한다. 정말 두려워할 분은 바로 그분이시다. 하느님이시다. 하느님이 아닌 거 가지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 얘기입니다. 하느님이 아닌 거 가지고. 예. 근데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돈이 나를 두고 떠나가는 거를 제일 두려워하는 거죠. 어, 돈이 나를 두고 떠나가는 거. 뭐 때로는 뭐 권력이나 명예나 쾌락이나 뭐 그 생명, 장수, 오래 못 살고 생명이 야, 너 이제 됐어, 나 간다 그러고 이제 가버리는 거 있죠. 그런 거를 두려워하는 거죠. 근데 예, 예수님께서 하느님이 인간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신 예, 신비, 그 보물은 인간은 죽음이라는 문을 통과해서 영생을 산다. 그거를 믿는 사람하고 안 믿는 사람하고 삶이 다르죠. 그죠? 그러니 그런 걸로 두려워하지 말라, 그 얘기입니다. 그런 걸로 두려워하지 마라. 정말로 두려워할 분은 주님이시다. 그 다음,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 기쁜 소식이죠. 기쁜 소식을 전하라. 복음의 핵심이 뭐죠? 기쁜 소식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기쁜 소식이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기쁜 소식인데 이 복음을 누가 전했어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당신 자신을 드러내 보이신 것이죠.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행적으로 그 위력을 드러내 보이신 것입니다. 복음. 예수님 자체가 복음이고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셨고, 그리고 우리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을 선포하라. 그리스도를 알려라. 그래서 누구든지 주님을 안다 그러면 주님께서도 우리를 안다고 할 것이고, 모른다고 하면 그분도 모른다 하실 것이다. <clears throat> 월요일 날은 루카복음, 루카 축일이기 때문에 독서복음이 바뀌죠. 바뀌지만 우리는 월요일 거를 해보겠습니다. 음. 탐욕에 대해서입니다. 탐욕. <clears throat> 무질서한 애착입니다. 음. 탐욕이, 좋은 탐욕이 있어요, 없어요? 좋은 탐욕도 있죠. 어, 어떤 게, 어떤 욕심이 좋은 욕심일까요? 어, 성화되려고 하는 욕심, 복음 선포를 하려는 욕심, 그거는 좋은 거죠. 어, 사람들에게 하느님을 알리려는 욕심, 그런 건 좋은 거죠. 근데 무질서한 애착이 있을 수 있죠. 질서가 없어. 무질서한 애착. 아무리 사람이 부유하다 하더라도, 부유하다 하더라도 생명을 연장하지 못한다. 인간은, 인간은 하느님, 하느님의 영역에 있다가 이 세상으로 왔죠. 이 세상의 삶을 마감하면 다시 하느님께로 돌아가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인간은 하느님으로부터 왔다가 하느님께로 다시 가는 존재, 다시 가야만 하는 존재예요. 그런데 인간이 하느님으로부터 이 세상에 왔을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다는 거죠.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갈 때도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 우리는 하느님에게서 이 세상으로 올 때 빈손으로 왔고, 그리고 여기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고, 그리고 다시 빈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뭘 많이 진다고 생명이 연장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리석은 부자에 관한 비유, 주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 영적으로 풍요롭지 못한 자, 바로 이렇다는 거죠.
하느님 앞에 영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하느님 앞에서 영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은 하느님, 하느님의 나라, 하느님의 신비, 하느님의 구원 계획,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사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걱정. <clears throat> 제목이 뭐예요? 세상 걱정과 하느님 나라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걱정을 하죠. 많은 걱정을 하는데 걱정을 계속 한다고 해결되는 게 있었나요? 해결되는 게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복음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걱정하지 마시오. 걱정한다고 그 걱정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시오. 그러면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말과 행동, 우리의 무의식의 흐름을 어디에 초점을 둬야 되는가? 하느님, 하느님의 나라, 하느님의 신비, 하느님의 구원 계획, 그분의 나라. <clears throat> 하느님, 하느님의 신비, 하느님의 구원 계획에 초점을 맞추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머지 것들은 곁들여서 선물로 이걸 받는다는 거예요. 음, 자동으로, 자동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우리가 많은 분들이 어, 경제적인 여유를 주님께 청합니다. 그런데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주님께서 주시지는 않죠. 그거는 예수님의 전공이 아니에요. 물질적인 부는 오히려 어둠의 세력이 갖고 있는 거예요. 마귀 쪽이 더 전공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쪽에다 부탁하는 게 훨씬 더 빠르죠. 그러면 주님이 안 주시냐? 그런 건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의 신비, 하나님의 구원계획, 하나님의 뜻에 맞추면 어떻게 돼요? 그거는 곁들여 받는 거예요. 덤으로 받는 거 있죠. 덤으로. 모든 거를 주관하시는 분은 주님이시죠. 그런데 질서 있는 욕심을 가질 때, 무질서한 애착이 아니라 질서 있는 욕심을 가질 때 우리가 먼저 구할 것이 뭐냐면 먼저 청하는 거예요. 먼저 하느님, 하느님의 신비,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구원계획, 하느님 나라를 먼저 청하면 나머지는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곁들여 선물로, 선물로, 선물로 물질적인 풍요로움도 받는다. 하느님 다 빼놓고 오직 물질적인 부만 주세요.
권력이나 명예를 주세요. 뭐 받을 수는 있겠지만 예, 순서가 바뀌어서 그게 제대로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자, 주 관심사가 뭔가 이게 나오죠. 우리의 주 관심사, 음, 주 관심사, 주 관심사에, 주 관심사에 보물을 두는 거죠. 음. <clears throat> 보물을 하늘에 쌓아라. 음. 나의 주 관심사가 무엇인가? 예수님인지, <clears throat> 하느님 나라, 하느님의 통치인지, 하느님의 뜻인지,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사는지 아주 중요하죠. 음. 그래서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묵상을 해 보시겠습니다. 여기까지. 보물을 하늘에 쌓아라. 네. 나의 주 관심사가 무엇인지. 주 관심사는 하느님, 하느님의 나라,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신비, 하느님의 구원 계획. 거기에 우리 삶의 초점을 맞추고 살면 나머지는 덤으로 받아요. 덤으로. 물질적인 풍요로움은 그것조차도 다 하느님이 주관하시는데, 질서 있는 욕심을 가질 때 이거는 선물로 주시는 거죠. 선물로. 예, 선물로 받았으니까 감사합니다. 그러고 다시 봉헌하는 거예요. 어. 물질적인 풍요로움. 음. <clears throat> 여기 혹시 이 강의 들으신 분 중에 어, 나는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받았다, 선물로 하느님을 선물로 받았다 고 생각하시는 분들, 하느님이 왜, 왜 그렇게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줬을까요? 하느님이 좋은 머리, 좋은 재능, 어, 물질적인 풍요로움 이런 거를 어떤 사람은 많이 받았죠. 예, 하느님이 왜 줬을까? 답은 뭐냐면 어쩌나 보려고. 네. 하느님이 선물을 딱 줬어요. 어떻게 하나 보는 거예요. 하느님이 좋은 머리를 줬어. 많은 재능을 줬어. 많은 풍요로움을 줬어. 여러 가지. 예, 거기다 돈도 줬어. 왜 줬어? 어쩌나 보시는 것입니다. 어쩌나. 어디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사는지, 어떻게 주님께 봉헌하는지 그걸 보는 거 있죠. 네. 보물은 하늘에 쌓아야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